인간은 강한 존재인 것 같아도 매우 나약한 존재입니다. 지난 한 주간 기후변화로 큰 어려움을 겪은 지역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뉴스에서 보았듯이 서유럽에 백 년 만에 폭우가 내려서 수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독일이란 나라는 선진국으로서 모든 것들이 잘 갖추어져 있는 그런 나라 아닙니까? 사망자가 무려 백오십 명이 넘었고 실종자들도 뭐 수없이 많은 사람들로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자연재해 앞에 이렇게 인간이 무력한가를 잘 보여주는 그런 이제 그 재해였는데요. 지금 전 지구적으로 기후변화로 인해서 갑작스러운 재해를 만나는 사람들이 세계 곳곳에서 지금 발생하고 있는데 우리나라도 예외가 아닐 것입니다. 이처럼 큰 자연재해 앞에 인간이 얼마나 나약한 존재인가 우리가 늘 깨닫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코로나 바이러스로 지금 일 년 반이 넘어가는데도 좀처럼 이 그 코로나 바이러스의 이 기운이 꺾이질 않고 있습니다. 어, 바-, 백신을 접종하면서 이제 우리에게 자유가 찾아오겠거니 우리가 생각을 하고 이제 마스크 벗을 날도 얼마 남지 않았다. 또 우리나라 사람들이 좋아하는 해외여행도 이제 곧 갈 것이다. 그런 기대를 했는데 지금 변이 바이러스가 발생해서 더 많은 확진자들이 지금 속출하고 있고 이제 사 차 대유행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들이 지금 예, 불투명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백신, 이 바이러스도 이 그 생존의 의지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계속 이 탄압을 받으면 스스로 생존하기 위해서 더 치명적으로 변하든지 아니면 더 많은 사람에게 빨리 전파하든지 그러한 여러 가지 방식으로 자기를 변화시켜서 생존하려는 그런 의지를 보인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인간은 예, 끊임없는 노력으로 백신을 만들어서 바이러스를 퇴치하려고 하는데 바이러스는 또 스스로 살기 위해서 여러 가지 변화를 시도해서 자신의 생명을 유지하려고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처럼 눈에 보이지 않는 이 바이러스 하나 때문에 온 인류가 지금 고통을 겪고 목숨을 잃고 미래가 어떻게 될지 불투명합니다. 전 지구가 지금 흔들리고 있어요. 기후변화로 인한 예, 불안함, 그리고 바이러스로 인한 이 불안함이 전 세계 많은 사람들에게 예, 공포와 두려움 그리고 불안을 주고 있기 때문에 아, 우리가 이렇게 참 연약한 존재이구나, 내일 일을 알 수 없는 이런 불안한 삶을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구나라고 늘 지금 느끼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니에요.
그래서 사람들이 더 우울해지게 되고 더 삶에 대해서 비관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래서 끔찍한 사건들이 여기저기서 일어나고 있는 그런 현실 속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처럼 나약한 인간, 바로 우리 자신들 아닙니까? 하지만 이러한 현실 속에서 그리스도인들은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을 의지하여 힘을 얻고 있습니다. 유명한 구절이죠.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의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다시 읽어볼까요? 시작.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 말씀을 믿고 의지하며 힘을 얻어서 미래가 불투명하고 또 여러 가지 고난 가운데 힘든 삶을 살아가는 많은 성도들이 용기를 얻고 또 믿음으로 담대히 삶의 모든 문제들과 맞서 싸우고 있습니다. 저는 그런 의미에서 오늘 이 십 절의 말씀은 우리에게 얼마나 위로가 되고 힘이 되는 말씀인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우리 성도들이 이 힘들고 두렵고 외로운 현실 속에서 힘을 얻기 위하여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의 말씀을 꼭 여러분들이 붙들고 힘들고 어렵고 답답할 때마다 이 말씀을 묵상하고 이 말씀을 또 묵상함으로써 힘을 얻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별히 오늘 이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의 말씀을 여러분들이 꼭 외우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자주 보는 곳에다가 딱 이렇게 컴퓨터로 쳐서 붙여놓으시고 힘들고 지칠 때마다 이 말씀을 예, 바라보고 또 소리내서 읽고 그리고 그 말씀을 여러분들이 암송해 보시기 바랍니다. 주보에도 제일 이 첫면에 이 구절을 제가 이렇게 적어 놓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우리에게 힘이 되고 위로가 되는지 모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 말씀이 내 마음속에 깊이 들어와 나를 사로잡을 때 그 어떤 것도 그 무엇도 두렵지 않고 놀랍지 않게 되는 것을 여러분들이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 믿음이 우리 안에 충만할수록 그래, 뭐가 두려워? 뭐가 놀랄, 놀랄 만한 일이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시는데 나는 절대 더 이상 두려워하거나 놀라거나 걱정하지 않을 거야. 내 모든 삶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은 나를 붙들어 주셔서 반드시 나를 도와주실 거야. 이런 확신이 생기면 마음이 평안해집니다. 저는 오늘 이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의 말씀이 여러분의 삶에서 그대로 나타나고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말씀 이 십 절의 말씀을 우리가 보면 이 말씀을 하나님께서 누구에게 하신 말씀인지를 먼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사야 이 사십일 장 오늘 본문의 말씀의 배경을 조금 알 필요가 있습니다. 이사야서는 일 장부터 삼십구 장까지가 첫 번째 단락이고 사십 장부터 육십육 장까지가 두 번째 단락입니다. 일 장부터 삼십구 장까지는 심판이 중심 주제이고 사십 장부터 육십육 장까지는 회복이 그 중심 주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심판을 다루는 말씀의 배경은 뭐냐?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우상을 숭배하고 하나님을 반역하며 끝까지 목이 고다 하나님을 거역한 삶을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너희들이 그렇게 계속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너희 고집대로 불순종하며 우상을 숭배하며 하나님을 거역하는 삶을 살게 되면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그게 일 장부터 삼십구 장까지의 중심 내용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기 때문에 결국 어떻게 하십니까? 바벨론이라는 강대국의 나라를 빼앗기게 만듭니다. 그리고 그들이 결국 포로로 잡혀가게 되죠. 무려 몇 년 동안이나 그들이 포로 생활을 하느냐? 길게 잡으면 칠십 년입니다. 긴 세월 동안 나라를 잃고 포로로 잡혀가서 세대가 몇 번 바뀌기까지 다시 회복이 되지 않는 끔찍한 경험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사십 장 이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나는 너희를 결코 잊지 않고 있다. 나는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않았다. 그리고 너희를 다시 회복시킬 것이다. 어떻게? 너희들을 바벨론에서 흩어진 여러 땅에서 너희들을 불러 모아 다시 예루살렘으로 유다로 돌아가게 할 것이다. 그 희망과 회복의 말씀을 주시는 그 배경이 바로 사십 장 이하의 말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유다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희망의 말씀을 하실까요? 왜 그들에게 소망의 말씀을 하실까요? 오늘 본문 팔 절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러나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내가 택한 야곱아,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해 주시겠다고 말씀하시는 이유 팔 절에 나와 있습니다. 그들에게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시는 이유가 팔 절에 나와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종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벗이라고까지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의 종이라고 부르시는 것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위로와 친근감을 주는 표현이에요. 나의 종, 나의 종이 그 위로와 친근감을 주는 부르심일까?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종이라는 말은 무슨 뜻을 가지고 있느냐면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는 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는 자. 하나님께서 옛적에 아브라함과 모세와 다윗에게 무엇이라고 불렀느냐? 나의 종이라고 불렀어요. 아브라함을 선택하여 하나님께서는 큰 민족을 이루게 하시고 약속하신 땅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셨고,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 땅에서 구원하여 내시겠다고 말씀하시잖아요. 이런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이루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그를 돕는 일꾼으로 사람을 부르셨는데 그게 바로 아브라함이고 모세고 또 다윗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을 자신의 사역에 동참시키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의지에 변함이 없다는 것입니다. 나는 이제 아무것도 아닙니다. 나에게는 더 이상 희망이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고난의 삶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우리는 낙심하고 절망하게 됩니다. 처음에는 다 희망을 갖죠. 곧 좋아질 것이다. 모든 것이 정상으로 돌아올 것이다. 회복될 것이다. 그런데 시간이 길어지면 어떻게 됩니까? 그런 의지나 마음이 점점 약해지게 돼요. 그리고 결국에는 포기하게 돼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오랜 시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너희를 포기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너희를 향한 나의 마음은 변함이 없다는 것입니다. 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택한 자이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벗이라고 얘기를 해요. 이스라엘과 하나님은 언약의 관계입니다. 언약의 관계라는 것은 법적인 그런 계약 관계를 의미하는 거예요. 법률적으로 너와 나는 이제 계약을 맺었다, 언약을 맺었다, 특별한 사이다, 그런 의미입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자손들을 향하여 어떻게 표현하냐면 나의 벗이라고 표현해요. 나의 벗, 나의 친구라는 겁니다. 친구라는 것은 이런 친밀한 인간적 관계를 의미하는 개념이잖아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언약 관계의 원형이 될 수 있는 아브라함을 나의 벗이라고 부르시는 것은 끈끈한 정이 있는 인간미, 인간미가 넘치는 그런 관계라는 겁니다. 나는 너에게 특별한 존재야. 너와 나는 특별한 사이야. 결코 나는 너를 잊지 않고 버리지 않고 결코 너를 포기하지 않아. 누가 뭐라고 해도. 그런 의미로 하나님께서는 나의 종, 나의 택한 야곱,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갈라디아서 삼 장 칠 절은 말하죠. 그러므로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알지어다. 따라서 합시다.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알지어다. 누가요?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입니다. 영적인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영적인 이스라엘 백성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나의 종, 나의 택한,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은 당시 바벨론 포로 생활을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는 말씀이면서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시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여러분, 이 말씀을 꼭 붙들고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상태에 있습니까? 구 절에 보니까요, 이렇게 말씀했어요. 내가 너를 택하고 싫어하여 버리지 아니하였다 하였노라. 근데 실제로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셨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무려 칠십 년 동안이나 하나님께서 그들을 회복시켜 주지 않는데 어느 누가 하나님이 나를 버리지 않았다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너희들이 지금 포로의 기간이 너무나 길고 이제는 우리가 잊혀진 존재가 되어서 무력하고 절망적인 상태에 있지만 하나님은 한시도 너희를 잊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너희를 버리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어떤 상태에 있습니까? 오늘 본문 십사 절을 보십시오. 버러지 같은 너 야곱아 그랬어요. 버러지 같다고. 하찮은 존재, 보잘것없는 민족이에요. 한때는 다윗 왕 시대에 엄청난 세력을 가지고 주변 세계를 놀라게 했던 민족인데 이제는 나라를 잃고 포로로 잡혀가서 정말 버러지 같은 존재가 되었습니다. 혼자서는 연약해서 남들에게 짓밟히기 일쑤인 그런 지렁이와 같은 버러지, 그런 형편없는 존재가 되어서 얼마나 낙심이 되겠습니까? 얼마나 비참하겠습니까? 그런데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합니까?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말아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왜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십니까? 하나님은 단순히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그냥 위로하시는 말씀이 아니에요. 너 힘들지? 힘내. 좋아질 거야. 이렇게 그냥 말로만 위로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께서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시는 데는 분명한 하나님의 약속이 있습니다. 도와주겠다는 겁니다. 내가 너를 도와줄 테니 두려워하지 말라는 겁니다. 도와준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지금 이 고통의 삶에서 벗어나게 해주겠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무려 세 번이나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면서 도와주겠다는 말씀을 함께 하고 있습니다. 십 절에 보십시오. 두려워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뒤에 이렇게 얘기하죠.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십삼 절에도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십사 절 나 여호와가 두려워하지 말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너를 도울 것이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를 도와주시리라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어려움 속에 여러분들이 정말 절망적인 마음으로 도무지 일어날 힘이 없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실 것입니다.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두려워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어떻게 도우시겠다고 말씀하십니까? 십일 절에 보시면 보라, 네가 노하던 자들이 수치와 욕을 당할 것이요 너와 다투던 자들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이 될 것이며 멸망할 것이라. 이스라엘은 바벨론이라는 강대국에 의해서 철저히 파괴되고 무너지고 모든 것을 다 잃어버렸습니다. 얼마나 두려운 존재입니까? 그 힘이 얼마나 무시무시합니까? 그런데요, 하나님께서 뭐라고 얘기하느냐 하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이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너희에게 노하던 자들이 아무것도 아닌 자 같이 될 것이고 멸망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십이 절에도 말하죠. 너를 치던 자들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허무한 것 같이 되리니. 여러분, 강한 힘을 가진 자가 나를 괴롭히고 나를 넘어뜨리는데 그 존재가 얼마나 두려운 존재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많은 고난을 겪습니다. 나를 힘들게 하는 그 고난의 대상, 그게 질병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문제들이 우리에게 다가와서 우리를 넘어뜨릴 때 두려운 존재지요. 내가 아무리 애를 쓰고 노력하여 그 어려움을 벗어나려고 해도 내 힘으로 되지 않을 때 우리는 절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꼼짝도 하지 않습니다. 꼼짝도. 아무리 내가 발버둥 치고 밀어버리려고 해도 꼼짝도 하지 않는 그 존재에 우리는 무력감을 느끼는 거죠. 거기에서 우리는 절망하게 됩니다. 그러한 문제들이 또 찾아오면 두려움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도우시겠다고 하십니까? 그것들을 하나님께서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이 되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실제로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바벨론 그 강대국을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이 되게 하셨어요. 페르시아에 의해서 바벨론이 완전히 무너지고 망하게 하신 것입니다. 또 하나님 어떻게 도우시겠다고 말씀하십니까? 십오 절을 보십시오. 보라, 내가 너를, 너를 누굽니까? 이스라엘 민족이죠. 이가 날카로운 새 타작기로, 타작기로 삼으리니 네가 산들을 쳐서 부스러기를 만들 것이며 작은 산들을 겨같이 만들 것이라. 우리 앞에 놓여있는 장애물, 고난의 문제를 완전히 산산조각 내서 부숴버리겠다는 것입니다. 그런 힘이 없는 존재인데, 그런 능력이 없는 존재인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도우시면 그런 강한 힘을 발휘하는 능력자가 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내가 너를 도우리라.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굳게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하나님을 여러분 붙들고 믿음으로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그것이 여러분의 삶의 실제가 될 줄로 믿습니다. 도무지 무너지지 않을 것 같은 바벨론이 결국은 무너졌고, 도무지 회복되지 않을 것 같은 이스라엘 민족이 결국 회복이 되어서 예루살렘으로, 유다로 돌아가게 되지 않습니까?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의 말씀. 하나님은 말씀대로 이루시고 행하시는 분이라는 것, 여러분들이 굳게 믿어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말씀이 내게 살아있는 말씀이 돼야 되는데, 많은 분들이 이 말씀이 내게 살아있는 능력의 말씀으로 와닿지 않고, 말씀은 참 좋은데 이것은 내 삶과는 거리가 먼 것 같아요, 이렇게 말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 말씀이 정말 내 안에서 살아 움직여서 이 말씀 때문에 절망에 빠졌던 내가 일어나가지고 고난을 이기고 극복하여 결국 승리자가 돼야 되는데, 여러분 아까 영상에서 보았듯이 암에 걸려서 간을 삼분의 일이나 잘라내고, 보통 사람 같으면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들지 않겠습니까? 세상에 부귀 영화를 쫓지 않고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붙들고 정말 가난한 나라에 가서 선한 일을 하다가 암에 걸려가지고 얼마나 불안하고 두렵겠습니까? 아, 이제 나는 끝이구나. 그런데 이분이 그런 고난을 다 이겨내고 끝까지 그 사명을 감당하면서 놀라운 일을 하지 않습니까? 그분의 능력입니까? 아닙니다. 저는 이분이 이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붙들고 그 말씀을 의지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에게 힘을 주셔서 그 사명을 감당하도록 도와준 줄로 믿습니다. 어떤 사람은 어려움을 당할 때 막 두려워서 불안에 떨고 막 아우성을 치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믿음으로 그 고난을 이겨내는 사람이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의 말씀이 자신의 삶의 실제가 되게 하는 사람이 있다 그 말입니다. 어떻게 그게 가능할까요? 내게 체험이 되는 그런 말씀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저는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분명히 알아야 된다고 믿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제대로 알지 못하고 확실히 믿지 못하기 때문에 두려운 현실 앞에 불안해하고 절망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이사야 사십 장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사십 장 이십팔 절에 이렇게 말하죠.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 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않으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우리 하나님은 영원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땅 끝까지 창조하신 창조주가 되십니다. 이 하나님 그 누가 비교할 수 있습니까? 이십오 절에 말하죠. 거룩하신 이가 이르시되 그런즉 너희가 나를 누구에게 비교하여 나를 그와 동등하게 하겠느냐. 이 세상에 그 누구도 하나님과 비교할 자가 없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권력자를 가까이 하려고 합니다. 부자를 가까이 하려고 해요. 이 세상에 지혜 있는 자를 가까이 하려고 합니다. 그런 사람들과 가까이 하면 나도 힘을 얻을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여러분, 이 세상에 그 누구도 하나님과 비교할 존재가 없어요. 십오 절에 말합니다. 사십 장 십오 절에 보라, 그에게는 열방이 통에 한 방울 물과 같고 저울의 작은 티끌 같으며 섬들은 떠오르는 먼지 같으리니 레바논은 땔감에도 부족하겠고 그 짐승들은 번제에도 부족할 것이라. 그의 앞에는 모든 열방이 아무것도 아니라 나는 그들을 없는 것 같이 빈 것 같이 여기시느니라. 그 누구도 그 무엇도 하나님과 비교할 수 있는 존재가 대상이 없다는 겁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이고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분이고 절대적인 능력을 가지신 분입니다. 그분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십니다. 그분이 우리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하나님이 누군지 분명히 알고 그분을 절대 신뢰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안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사십 장 삼십 절 삼십일 절에 말합니다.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한번 따라서 합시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사십일 장 십 절의 말씀이 내게 살아있는 말씀이 되려면 오직 여호와 하나님을 앙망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앙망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끝까지 하나님을 내가 의지한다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께 집중하는 것을 말합니다. 여러분, 믿음이란 나의 능력을 믿는 것이 아닙니다. 왜 우리가 절망합니까? 나의 능력의 한계를 경험할 때 절망하는 거예요. 아무리 애쓰고 노력해도 안 될 때 하나님, 내가 이것밖에 안 됩니다. 나는 이제 실패했습니다. 나는 끝이 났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믿음이란 나의 능력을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어떻게 신뢰해야 됩니까? 끝까지 신뢰해야 돼요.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으로 하나님을 끝까지 붙드는 것이 믿음입니다. 나를 바라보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아브라함은 칠십오 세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어요. 그의, 그에게 약속하신 아들, 아들이 주어지기까지 이십오 년이나 걸렸습니다. 구십구 세, 그의 아내가 구십 세가 되었을 때 하나님이 나타나셔 말씀하셨어요. 내년에 아들을 낳을 것이라. 이삭이, 아니 아브라함이 그 말씀을 믿지 못했어요. 심지어 그의 아내 사라는 웃기까지 했습니다. 속으로. 그러나 하나님은 그 다음에 약속하신 대로 아들을 주셨습니다. 기나긴 고난의 때를 그가 지나야 했지만 결국 하나님은 말씀대로 약속을 이루신 분이시죠. 그러므로 우리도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는 사람이 되어야겠습니다. 끝까지 여호와를 앙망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새 힘을 얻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처럼 하나님을 앙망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평소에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과 동행하는 훈련을 해야 됩니다. 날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경건의 연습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도우시는 분이라는 것을 더 깊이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번스타인이라는 미국의 유명한 지휘자, 이십 세기 후반에 클래식 음악계를 이끈 레너드 번스타인이라는 유명한 지휘자, 작곡자, 연주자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죠? 그는 끊임없는 연습으로 음악의 경지를 높인 인물입니다. 그가 한 유명한 말, 여러분 다 들어보신 말입니다. 하루를 연습하지 않으면 누가 알고? 내가 알고. 이틀을 연습하지 않으면 아내가 알고, 사흘을 연습하지 않으면 청중이 안다. 탁월한 능력자도 끊임없이 자신을 연마하는 훈련을 했다는 겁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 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훈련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의 실제가 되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을 붙들고 늘 하나님을 바라보며 의지하는 분들은 정말 그렇지 않는 사람들이 경험하지 못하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런 분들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경건의 훈련을 할수록 하나님이 더 가까이 계심을 느낍니다. 등 뒤에서 밀어주는 하나님의 힘은 더 강하고 견고해집니다. 또 앞에서 끌어당기는 힘도 더 강력해집니다. 하나님은 우리 곁에 계실 뿐 아니라 언제나 우리와 함께 살아 계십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저는 우리 모든 성도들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훈련을 통하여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은혜를 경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사십일 장 십 절의 말씀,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 말씀이 여러분의 삶 속에서 체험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